할렐루야. 평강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갈렙선교회 여러분, 이제 정말 완연한 봄인 것 같습니다. 공동체에서 심었던 감자들이 벌써 싹이 나고, 고추, 가지, 참 여러 가지들을 이곳에서 심습니다. 땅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심은 대로 또 나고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의 일을 이 땅에서 심고 바로 전도하고 또 생명을 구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이 우리의 일인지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그동안 기도해 주셔서 이제 갈렙선교회는 천사십사 명의 탈북민들을 구출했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번에 네 명의 구출된 자매들, 많은 사연들이 있지만 그들은 이제 훈련을 받고, 아, 그들은 복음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렇듯 여러분의 기도와 중보가 바로 생명을 살리고 복음을 전하는 일이 되겠습니다. 어, 갈렙선교의 일이, 어, 비욘드 유토피아가 국제적인, 어, 지지를 얻으면서 오늘은 일본에서, 어, 방문단이 왔습니다. 어, 자기들도 북한 선교에 어떠한 기도 제목을 있는지 실제로 보고 싶다고 이곳 공동체를 방문했습니다. 많은 이야기를 나눴고 우리가, 아, 열방을 향해 같이 선교하기를, 아, 교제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모든 사람이 한 형제고 자매인 것입니다. 여러분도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어, 기도의 요청을 드리고 싶은 건 갈렙선교회가 이제, 어, 다음 달부터 이제 탈북민들을 구출하는데 사실, 어, 재정이 바닥이 나 있습니다. 어, 올해 저희들 목표는 팔억 팔천만 원이 있어야, 어, 탈북자를 구출하고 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국내에 정착시키고 북한 선교사로 파송시키는 재정이 필요합니다. 개인적으로 보면 엄청난 거지만 천하보다도 귀한 생명들을 계속 살려오고 그 일을 하는 사역자들이 또 힘을 얻어야 되고 공동체가 운영되기에는 정말 절실한, 아, 재정의 기도가 되어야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셔서 작은 옥합들이 모여서 북한 선교에 생명을 살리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이제 갈렙선교회가 거의 공동체가 완성이 되었고, 또 이곳에서 저는 올해 하나님께 이 산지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찬양하고 탈북자와 만남을 갖고 북한 선교의 리더를 세우는데 동역해 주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그 사역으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한 명의 탈북자를 살리는데 여러분들의 동참과 기도를 요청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가정과 사역 위에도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갈렙선교회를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셨고 수많은 탈북민들을 구출하게 하셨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저희들은 사명에 충실하였으나 그들을 살리시고 또 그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게 하고 또 하나님 거두시는 자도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이제 남북이 복음으로 하나가 되게 하시고 열방을 선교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비욘드 유토피아를 통하여 일본, 미국, 전 세계로 사역을 알리고 있습니다. 이 사역 가운데 기름 부어주셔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의 소중함과 복음의 소중함이 함께 가는, 빵과 복음이 함께 가는 그런 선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구출받고 훈련하고 있는 우리 탈북민들에게 안정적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재정도 허락하여 주셔서 그들을 단순히 구출하는 게 아니라 복음을 위해서 일하게 하여 주시고 사역자들에게 메마르지 않는 재정을 허락하여 주사 그들이 마음껏 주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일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또 우리 성도들과 사역자들 또 함께하는 동역자들을 위해 기름 부어주시기를 원하며 감사함으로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여 어서 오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합니다.